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술이민 케이스 스터디를 다시 한번 다루려고 합니다. 어, 오늘 특징은 뉴질랜드에서 미디언 웨이지의 세 배를 받는 직업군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분의 시급은 팔십팔 불 구십팔 센트로 뉴질랜드 영주권을 신청했다가 기각된 케이스입니다. 네, 좀 어이없는 케이스긴 한데요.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질랜드 기술이민을 신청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는 기술이민의 신청이 가능한 직업군인지, 그리고 그 직업군에서 median wage 이상의 연봉을 받는지, 그리고 또 영주권을 신청하기에 적합한지를 갖다 먼저 판단해야 됩니다. 먼저 기술이민 진행 순서를 살펴보면 의향서를 신청하시고요. 그리고 최근에 의향서를 신청하면 바로 의향서가 채택이 되고요. 의향서 채택 이후에 거의 바로 초청장이 발급되고요. 초청장이 발급되면 발급 일자로부터 사 개월 안에 영주권을 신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영주권 신청해서 영주권 심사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심사를 통해서 영주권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먼저 기본적인 정보로 기술이민 신청에 관련된 직업군은 기술등급 일 등급부터 삼 등급에서 median wage 이상의 시급을 받던가 아니면 기술등급 사 등급, 오 등급에서 median wage 일 점 오 배 이상의 시급을 받아야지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유월 현재는 삼십일 불 육십일 센트가 median wage입니다. 그런데 이 median wage가 올해 팔월 십팔 일부터 삼십삼 점 오육 불로 인상된다고 이민성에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median wage는 뉴질랜드 미니멈 시급이 매년 오르기 때문에 이와 동반하여서 또 median wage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외에 영어 점수 아이엘츠 육 점 오 이상 혹은 그거와 동등한 영어 조건이 인정되는 경우거나, 그리고 학력, 뉴질랜드 경력, 뉴질랜드에 있는 협회 등록, 연봉 등을 통해서 총 육 점 이상을 획득해야지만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뉴질랜드 기술이민의 예, 점수 구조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뉴질랜드 협회 등록을 통해서 혹은 학력을 통해서 혹은 연봉을 통해서 여기서 점수를 계산하고, 그리고 모자라는 점수를 뉴질랜드 내에서 경력 점수로 일 점부터 최대 삼 점까지 총 육 점을 취득해야지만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하여서 학사학위가 있는 경우에 만약 그 학교가 뉴질랜드 이민성에서 인정하는 학교인 경우에는 바로 삼 점을 갖다 클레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학교가 뉴질랜드 이민성에서 인정하는 학교가 아닌 경우에는 엔제큐에이를 통해서 따로 학력 심사를 통해서 삼 점을 갖다가 클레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학사를 졸업한 경우에는 학력 점수를 통해서 최대 삼 점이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뉴질랜드에서 경력 점수 삼 년을 갖다가 보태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뉴질랜드의 경력이 아무 경력이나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요. 그 경력에서 median wage 이상의 경력을 삼 년 동안 쌓여야지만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한 삼 점의 점수를 갖다가 클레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의 표는 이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학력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는 표입니다. 만약에 박사과정을 졸업한 경우에는 학력 점수가 육 점이 되어서 특별히 뉴질랜드 경력 없이도 바로 학력만 가지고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median wage 이상을 받는 직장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석사의 경우에 master degree죠. 그 경우에는 일 년의 뉴질랜드 경력만 있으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사의 경우에는 학력 점수가 삼 점이기 때문에 뉴질랜드에서 삼 년 이상의 경력을 쌓아야지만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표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요. 이 표에서 육 점을 바로 취득할 수 있는 경우가 뉴질랜드에서 협회 등록을 통해서 육 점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협회 등록을 위해서 육 년 이상의 훈련을 통해서 협회 등록이 필요한 과정들 같은 경우에, 의사 같은 경우죠. 이런 경우는 협회 등록 점수 자체가 육 점입니다. 그리고 박사학위를 취득한 경우에는 역시 육 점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액 연봉이라고 얘기하죠. median wage의 세 배 이상을 받는 경우에 육 점에 해당합니다. 이같이 세 가지 기술 카테고리에서 육 점이 취득이 가능한 경우에는 특별히 뉴질랜드 경력이 없이도 영주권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케이스가 기술 등급 이 등급에 속하는 직업군인 dental hygienist, 네, 다른 말로는 oral therapist라고도 얘기합니다. 이 직업군을 통해서 영주권 신청한 케이스인데요. 영어 점수 아이엘츠 육 점은 당연히 있었고요. 그 다음에 뉴질랜드 Dental Council 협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급은 처음에 워크비자 신청할 땐 오십 불 이십일 센트였는데 일 년 후에 영주권 신청 직전에 팔십팔 점 구팔 불로 시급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median wage가 그 당시에 이천이십사 년에 median wage가 세 배가 됐기 때문에 바로 median wage 시급만 가지고 육 점을 갖다 기본 점수를 취득해서 뉴질랜드 경력 점수나 다른 것들 필요 없이 바로 영주권 신청이 가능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가 그렇듯이 medical 인력은 정말로 필수 불가결한 네, 부족 직업군에 속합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거의 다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medical 인력들에 대해서 영주권 신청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협회 등록입니다. 왜냐하면 자국에 있는 medical 협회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협회에 등록을 해야지만이 그 나라에서 medical 의료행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협회 등록은 반드시 필수적인 상황이 됩니다. 이 협회 등록이라는 조건이 없었으면 medical 인력들은 정말로 영주권 신청이 거의 free pass처럼 쉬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 협회 등록이라는 것이 의외로 생각보다 힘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직업군은 oral health therapist, 다른 말로는 dental hygienist라고 얘기하는 직업군인데요. 연봉이 오만 구천에서 팔만 삼천 정도, 그 다음에 senior level, 그러니까 경력이 삼 년 이상 있다고 판단되어지는 경우 팔만 칠천에서 십일만 구천 불까지 연봉을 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직업군은 직장 구하기도 많이 쉬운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치대에서 oral health 관련된 학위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학위를 통해서 뉴질랜드 Dental Council의 협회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ractical certification이 있어야지 뉴질랜드 현지에서 의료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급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오만 구천에서 팔만 삼천, 그 다음에 시니어 레벨로 올라가면은 팔만 칠천에서 십일만 구천 불까지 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이 마켓 레이트라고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 영주권 심사 과정에서 이 마켓 레이트라는 부분이 가장 핵심 쟁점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말로는 치위생사, 그래서 oral health therapist 혹은 dental hygienist라고 얘기하는 이 직업군이 하는 일들은 치아와 잇몸과 턱뼈와 입의 구강 구조를 갖다 검사하고요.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갖다 찍어서 그것들을 판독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유치를 갖다 뽑거나 아니면은 썩은 이를 갖다가 치료하거나 치아 건강이나 그런 것들을 갖다 메인터넌스하기 위한 교육을 하거나, 그리고 스포츠에서 이빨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마우스피스, 그러니까 mouth guard라고 얘기하죠. 그것들을 갖다가 뭐 만들거나 메인터넌스 하거나 뭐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클리닉에 방문하는 환자들의 기록을 관리하고 리서치를 하거나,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치과 의사에게 환자를 갖다가 네, 레퍼런스를 보내거나 하는 것들을 합니다. 실제로 치위생사 분들이 하는 일이 치과 의사가 하는 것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했던 것도 그렇고요. 보통 치위생사 같은 경우에는 community dental clinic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치과 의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 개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경험했던 거는 그 두 분이 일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치위생사도 거의 치과 의사 수준의 일들을 갖다 거의 하시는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럼 오늘 케이스를 갖다 조금 더 이제 시간 순서로 분석을 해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워크비자를 신청했고요. 그래서 승인돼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뉴질랜드에 입국했습니다. 워크비자 신청할 당시에 시급이 오십 점 이십일 불이었고요. 그 당시에 나이가 이천이십삼 년에 오십사 세로 나이가 좀 많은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달에 고용주와 퍼포먼스 리뷰를 통해서 시급이 팔십팔 점 구팔 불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연봉으로 따지면 십삼만 팔천 불 팔백팔 불입니다. 혹은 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발생한 수입의 전체를 오십 퍼센트를 갖다가 네, 월급으로 가져가는 그런 조건으로 또 계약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신청자의 나이가 오십오 세. 네, 이 당시에 해외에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벌써 삼십 년 이상의 치위생사로 일한 경력이 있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오십오 세라는 게 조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기술이민 신청할 수 있는 마지막 나이가 오십오 세입니다. 오십육 세부터는 영주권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만 오십오 세에 마지막에 영주권 신청 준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 일 날 의향서를 신청하고요. 바로 동일 날에 의향서가 채택이 되고 초청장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 일 날 영주권을 신청했습니다. 영주권을 신청하고 약 한 한 달 후에 case officer가 지정이 돼서 고용주랑 인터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인터뷰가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고용주가 신청인을 어떻게 고용했는지, 그리고 연봉이 왜 이렇게 갑자기 올랐는지 이런 것들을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고용주 인터뷰에서 고용주가 이민성 case officer에게 연봉을 갖다가 팔십팔 점 구팔 센트로 맞춘 이유가 영주권 지원을 갖다 도와주기 위해서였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중에 영주권 기각의 결정적인 사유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민성에서 이 정보를 가지고 오월 삼십 일 날 질의서를 보내게 됩니다. 질의서의 내용은 고용계약서가 make up 됐다. 그래서 진실성이 없다 라는 내용이 가장 핵심이었습니다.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시급을 갖다가 고의적으로 팔십팔 점 구팔 센트에 맞췄다. 그래서 이것은 영주권을 도와주기 위해서 고용주가 맞춰줬기 때문에 이 고용계약서는 진실성이 없다, 거짓이다 라고 이민성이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 십삼 일 날 변호사를 통해서 답변을 했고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칠월 구 일 날 영주권이 기각이 됩니다. 영주권 심사기한 십삼 주였고요. 그리고 나서 이것이 억울했기 때문에 팔월 십육 일 날 tribunal을 통해서 어필을 합니다. 네, 항소심을 한 거죠. 근데 이 항소심 결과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날 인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민성의 결정이 잘못됐다라고 다시 돌려보내게 되어집니다. 항소심 내용에서 인용이 된 이유가 전체적인 고용관계를 갖다가 이민성에서 주의 깊게 보지 않았다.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이 클리닉이 있는 곳이 오클랜드나 어떤 그런 대도시가 아니라 지방에 있는 소규모 도시에 있는 클리닉이었어요. 그리고 클리닉에 세 명의 치위생사가 필요해서 구인 광고를 통해서 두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사람이었던 것이죠. 즉 지방 같은 경우에는 치위생사를 뽑기가 무척 힘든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용주 입장에서는 어떤 금전적인 혜택을 갖다가 통해서 유인을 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민성에서 이런 고용주와의 관계나 아니면 지역적인 어떤 이런 어려움을 갖다가 확인하지 않고 단순하게 마켓 레이트보다 더 높은 금액을 받는다. 그 다음에 고용주가 이 사람의 이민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식의 어떤 고액의 연봉을 준 것이 정상적인 고용관계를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민성 판단은 잘못되었다라고 tribunal에서 판단한 것입니다. 네, 기술이민 신청할 때 주의할 점들이 역시 잡 오퍼가 고용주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미디언 웨이지가 어떻게 지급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민성에서 실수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tribunal을 통해서 바로잡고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원상회복이 가능성이 있는 것이 뉴질랜드 이민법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러분의 모든 비자가 바로 승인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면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